세우기.
아,
동전 세우기. 어?
어, 어딘가 조금 불편해 보이는 땅콩이 삼 년 전 우연히 만나 가족이 됐다는데
응.
그때 그 마트 사장님이 얘를 키우고 있었는데 사실 그때 사장님이 조금 아프셨어요.
음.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건강이 악화되던 땅콩이 그런 녀석이 눈에 밟혀 식구로 맞이하게 됐고 그 인연을 기념하고 싶었다고.
정말 이거는 사진이 줄 수 없는 진짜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아이고.
그 매력을 제대로 담아내기 위해 벌써 일주일째 자기 변화 운동하고 있는 주인공.
아이고.
다 했네요.
아, 다 했어요?
아이고. 이것까지만 세우고 끝낼까요?
어이? 주인공표 자수 어디 가고 이 털복숭이들은 뭔가? 이 함께하는 삼남매의 첫 단체 작품 대공개.
와, 오십 원 세웠다.
자수의 생명을 불어넣
와, 오십 원 세웠다.
저희 드라마 하고 싶어요. 그럼 이것 때문에 애는 미묘한 털 색깔까지 완벽 재현.
와, 오십 원.
엄마 고생했어요. 그렇게 주인공과 아이들의 육아 일기, 아니 육아 자수가 하나 또 늘었다? 이런 기념비적인 순간에는 폴 앤 밀키뿐 아니라 주인공의 모습도 함께 남겨둬야죠.
응.
평생 남을 멋진 추억 만든 것 같아요.
아이고, 안 돼.
사랑하는 가족과 만들어가는 주인공과의 멋진 추억.
안 돼! 방금 세웠는데 왜?
세상에서 내가 제일 행복하다.
이건 삼십 번 정도 세운 것 같은데?
하나.
이들과 함께라면 어찌 아니 좋을 소냐?
어, 힘들다. 팔 아프다.
바느질과 빗질을 반복하느라 한 작품당 일주일에서 많게는 한 달씩 걸리는데요.
어, 팔 아파.
이때 가장 중요한 건 모델이 되는 아이들을 향한 애정이라고 합니다.
아, 팔 진짜 아파.
그래야 특징을 잘 잡아낼 수가 있는데요. 저렇게 만들어진 작품들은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답니다.
폴 앤 밀키와 함께
돌아왔습니다. 염 감독은
오, 세웠다. 나중에 백 원 세우기 빨리 감기로 가겠습니다.
저희도 얼마나 깨끗하게 사시는지.
다섯 번만 세우고 가자.
아이들은 저희한테 더 이제 행복감을 주고 더 많은 기쁨을 주는데 우리는 아이들한테 그런 걸 제공을 하질 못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죄책감 같은 것도 많이 들죠. 미안하기도 하고 우리한테 우리 스스로가 부끄럽죠. 아이들 보기가 좀 그렇죠. 네.
다 나왔으면 그냥 백 원, 백 원짜리야, 여기는.
아니, 다섯 번째는 못했는데.
어, 전화 왔어. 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기 저
이 날렵한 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 못 세워가지고.
같이 다녔던 굉장히 각별한 사이고.
너 갈래?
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눈에 절대 안 들어오고 개념 공부는
어?
아, 이제 내려오라고 할 건가?
여기서 안 되면 나중에 진짜 백 원 세우기 켜낭으로 빨리, 빨리 감게 한다.
너무 일찍 갔다는 생각 안 들으세요?
여덟 시에 갔대.
너무 일찍 갔다는 생각 안 들으세요?
그러니까 여섯 시에 와서 여덟 시.
술도 많이 안 드셨어. 사실 전혀 눈치 못 챘어요?
전혀 몰랐어요. 진짜.
아, 방금 세워질 법도 같았는데.
네가 그저 지금
조금의 바람이라도 불면 안 돼.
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.
너무 힘들겠다. 아, 오늘 수현 씨 눈물 볼 수 있나?
재수 씨 뭐 놓고 갔어요?
네?
뭐 놓고 가가지고.
뭐 놓고 갔어요?
뭐 놓고 갔어?
아, 떨려, 아, 떨려.
야, 국자 여기 국자.
답답 그 자체. 인내심 테스트.
너무 못해요.
답답 그 자체. 인내심 테스트.
이건 인내심 테스트보다 더, 더 하는데?
됐다? 어.
안 돼.
<laughs> 뭐 됐다야 됐다다. 키읔키읔.
아니 이렇게 나, 나이 있으신
지금? 지금?
음.
지금?
음.
지금?
음.
지금? 지금?
음.
지금 이거 유튜브 찍고 있잖아. 지금이겠지?
아니라고.
세웠다. 백 원. 백 원 세우기 켜라. 어. 안녕. 끝.